가습기 풀세트 리뷰 영상입니다. 천연 가습제부터 대용량 가습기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다양한 제품들을 비교 분석하여 여러분께 유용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5위입니다. 순수일상 천연 가습제가 놀라운 가격으로 34% 할인된 6,900원에 500g을 만나보세요. 쾌적한 일상을 위한 천연가습 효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오마주 가습기 필터로 깨끗하고 촉촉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SGS 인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넉넉한 20개 입의 지퍼 보관으로 위생적입니다. 지금 바로 11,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아이닉 대용량 가습기가 쾌적한 실내 환경을 선사합니다. 자연기화식 가습 방식으로 촉촉하고 건강한 습도를 유지하며 넓은 공간도 충분히 커버합니다. 깨끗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보세요. 2위입니다. 5세대 르젠 가열식 가습기가 놀라운 35% 할인가로 5L 대용량의 SUS 316 스테인리스로 위생까지 완벽. 쾌적한 호흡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홈플래닛 듀얼노즐 가습기로 촉촉하고 편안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5L 대용량의 무드등 기능까지 더해져 더욱 만족스러운 사용감을 선사합니다. 2만원.